경찰의 수장은 청장, 검찰의 수장은 총장입니다. 따지고 보면 대검찰청의 청장이지만 그와 동시에 검사와 지방검찰청을 모두 총괄하는 자리여서 그렇게 부릅니다. 그만큼 더 많은 권한과 책임이 따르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. 나도 힘들었다. 대장동 재판의 항소포기를 두고 검찰총장 대행이 했다는 말입니다. 항소포기 과정의 진상을 밝혀야 한다는 목소리는 당분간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. 다만 법무부 장관은 검찰총장에게 의견을 낼 수 있고 그 의견을 수용할지 말지, 어떤 결론을 내릴지는 결국 검찰총장의 몫입니다. 따라서 나도 힘들었다는 총장 대행의 말은 정치권의 공방을 부채질할 뿐 자신 앞에 놓인 책임을 위로 또 아래로 그저 넘겨버리고 만다는 점에서 전례를 찾기 어려운 한마디로 기록될 듯 합니다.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